안녕하세요. 오늘은 퍼즐 갤러리에서 제작한 대형 행사용 대형 판 퍼즐을 소개하겠습니다. 금일 저희 퍼즐 갤러리에 슈퍼맨이 들어왔다 샘 해밍턴 식구들이 와서 촬영을 하는데요. 이럴 때 촬영이나 뭐 이럴 때 이제 뭐 행사할 때 쓰는 퍼즐입니다. 뒤에를 보시면 엠디에프 나무로 되게 튼튼하게 만들었고요. 튼튼합니다. 아, 요거는 포맥스라는 재질인데 플라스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밑에, 밑에, 밑에 보시면은 칼선을 이렇게 그려놨어요. 그래서 칼선을 보고 그릴 수 있고요. 자, 아빠 얼굴을 맞춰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쏙쏙 들어갑니다. 그죠? 단단합니다. 어, 얘가 벤틀리인가요? 자, 이렇게 하면 짜잔, 완성이 됩니다. 퍼즐 제작은 퍼즐 갤러리. 고맙습니다.